최근 정부에서 연금 개혁안을 내놨습니다. 무려 이십일 년 만에 나온 개혁안이라고 하는데 내용을 뜯어보면 특정 세대의 부당한 측면이 상당합니다. 이 특정 세대는 오십 대로 은퇴를 얼마 남기지 않은 분들입니다. 정말이지 이번 개혁안을 보고 있노라면 전 국민의 노후를 설계하는 연금 정책을 정말 기본도 모르는 당국자들이 좌지우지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번 영상에선 정부가 연금 제도를 어떤 방향으로 개정하려고 하는지 십 분 안에 핵심만 요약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이라는 상품이 원래 굉장히 복잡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연금을 개혁한다고 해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고 신문기사 제목만 보고 이렇다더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려 십 년 개월 수로는 백이십 개월이나 돈을 내고 은퇴 이후에 최후 생계수단이 될 연금 제도를 두고도 말이죠. 이번 개혁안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연금 보험료의 인상, 둘째, 보험료 인상 속도의 세대별 차등화입니다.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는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때문에 연금 고갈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시기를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 현재 수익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연금 보험료를 더 내자는 개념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입니다. 내 월 수익이 이백만 원이라면 십팔만 원을 보험료로 내야 합니다. 직장인의 경우 사업주가 절반을 내주기 때문에 구만 원만 내면 됩니다. 이 보험료율을 연금 개혁을 통해 십삼 퍼센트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수익이 같다면 월 이십육만 원을 보험료로 내야 하고 직장인은 십삼만 원을 부담합니다. 이렇게 보험료를 더 내면 나중에 연금 수급을 개시했을 때 돈을 더 주긴 합니다. 현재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은퇴 전 소득이 월 삼백만 원이었다면 백이십만 원은 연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소득대체율도 단계적으로 사십이 퍼센트로 늘립니다. 백이십만 원이 백이십육만 원으로 늘어나겠습니다. 한마디로 더 내고 더 받는다는 개념입니다. 보험료를 얼마나 올리고 연금을 얼마나 더 지급할 거냐는 수치는 각 정부와 연금 기금 상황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굳이 평가 안 하겠습니다. 심각한 것은 바로 두 번째 쟁점, 보험료 인상의 세대별 차등입니다. 정부는 이번 연금 개혁의 청년층 반발을 최소화하기 위해 보험료율 인상 속도의 차등을 뒀습니다. 이십 대는 연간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삼십 대 영 점 삼삼 퍼센트, 사십 대 영 점 오 퍼센트, 오십 대는 무려 매년 일 퍼센트씩 오르는 식입니다. 현재 오십 살이면 현재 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이 쉰네 살에 십삼 퍼센트로 오릅니다. 반면 서른 살이라면 서른네 살에 십 점 삼이 퍼센트가 됩니다. 나이가 많으면 연금을 머지않아 탈 수 있으니 중장년층이 더 희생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얼핏 보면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이는 연금의 기본 설계 개념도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소리입니다. 세대별 차등 인상의 근거는 국민연금 기금의 고갈 시점을 늦춰야 한다는 겁니다. 정부 예상대로라면 이천사십 년부터 적자를 기록하고 이천오십오 년엔 기금이 고갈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금 고갈 문제와 세대별 차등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기금이 고갈되면 그해 수익활동을 통해 들어온 연금보험료로 수급자들에게 연금을 지급하면 됩니다. 만약 자금이 부족하면 정부가 책임지고 재정을 투입해서 지급하면 됩니다. 지금이야 기금이 많이 쌓여 천백오십조 원가량이 남아있지만 이미 선진국들은 그해 들어온 연금보험료로 연금 수급자에게 돈을 나눠줍니다. 연금 개혁을 하고 투자를 잘해서 고갈을 최대한 막아야 하지만 고갈된다고 해도 연금 지급이 중단되는 건 아닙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국가지급보장 규정을 법에 명시하기로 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런데도 연금 개혁을 해야 한다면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을 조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왜 세대별 차등을 두냐 이 말입니다. 각 세대는 그 시대의 환경에 따라 부침이 있었습니다. 현 세대의 젊은이들이 힘들다고 하지만 지금 오십 대 젊은 시절보다 더 힘든 상황이라고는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십오 년 전 한국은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었고 그보다 더 전인 이십오 년 전에는 아이엠에프를 겪었습니다. 지금 이십 대이지만 경제적으로 풍족한 사람이 있고 오십 대이지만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왜, 무슨 근거로 연금 개혁에 세대별 차등을 두는 겁니까? 혹자는 말합니다. 지금 젊은 세대는 연금을 못 받을지도 모른다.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젊은이들이 부담해야 할 책임이 너무 크다. 왜 그들은 받지 못할 수도 있는 연금을 육십 대 이상을 위해 계속 두어야 하냐? 왜 현 세대가 과거 세대의 연금을 만들어내야 하냐? 연금이란 원래 그런 것입니다. 소득활동을 하고 있는 세대가 이제는 소득활동을 하지 않는 고령층을 위해 돈을 내고 또 그들이 늙었을 때 그 후대 세대가 보험료를 내 사회복지 체계를 유지하는 것이 연금제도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왜 연금 개혁을 하는데 세대별 차등을 두는 건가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 사회는 복잡계입니다. 단순히 나이에 따라 제도를 차등 도입하는 건 불공정한 사례를 무수히 쏟아냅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에 다니는 연봉 일억 원의 서른 살 청년은 중소기업에서 연봉 오천만 원 받는 만년 부장 오십 대보다 경제적으로 어려울까요? 부모에게 십억 원을 물려받은 삼십 대 청년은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봉급 생활을 해 겨우겨우 가정을 꾸려가는 오십 대보다 왜 적게 내야 하나요?
왜 대기업 삼십 대 청년의 소득대체율은 연간 영 점 삼삼 퍼센트포인트 오르고 오십 대 가장은 세 배나 많은 일 퍼센트포인트가 올라야 하나요? 현재의 대한민국의 경제적 성장과 인프라, 문화는 우리 앞세대의 희생과 투자 노력으로 이뤄냈습니다. 사회적 기여도로 따지면 오십 대의 자유로운 은퇴를 위해 사회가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는 미래에 가깝습니다. 이들이 국가와 도시를 위해 투자하고 희생하면 후세대도 그들을 돌봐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연금 개혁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혹자는 언론에 나와 세대별 화합, 세대별 연대 방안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불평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연금 개혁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방향이 잘못됐다는 비판을 하는 겁니다. 연금보험료를 올리든 소득대체율을 높이든 세대별 차등을 두면 안 됩니다. 정책 설계자들의 아마추어 같은 얇은 생각이 세대별 갈등을 더욱 부추길 수 있습니다. 지금껏 국민 눈치 보느라 연금 개혁에 손도 못 대던 정부가 많았고 이번엔 용기 있게 시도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 방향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결국 늙습니다. 지금의 오십 대도 이십 대 시절이 있었고 지금의 이십 대도 머지않아 중장년층이 돼 연금을 수급하게 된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근시안적인 정책을 추구하면 안 되겠습니다. 뉴스보는티비는 여러분의 자유로운 은퇴와 풍족한 노후를 응원합니다.